봅니다. 그 다음 float pi 해서 pi는 삼 점 일사일오구이 했는데 이게 자, 이렇게 천 에프로 이거는 결국에는 천 에프가 아니라 이거는 천 점 영 에프가 되겠죠. 그죠? 맞나요? 예. 이렇게 해서 아, 아니 어 맞죠. 그럼 예. 이렇게 해서 요거를 뭐예요? 파이 곱하기 천을 했어요. 그죠? 그럼 얼마예요? 요렇게 나왔다. 그죠? 내부적으로 요게 결- 계산돼서, 그죠? 파이 값이 이렇게 돼서 요렇게 들어왔잖아. 그 다음에 이거 더 할 거 아니에요? 아니, 곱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type casting 일어날 거 아니에요? 한번 봅니다. 이렇게 하니까 요렇게 나왔고요. 곱해서. 그리고 나서 이거 절삭하겠네요. int형으로 하면. 그죠? 절삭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딱 하니까 자, 삼 점 일사 삼천백 얼마 이렇게 해서 float로 바꾸고 다시 이렇게 나누니까 삼 점 일사일 F가 이렇게 나온 뜻이다. 뭐 이런 내용인데 뭐 구태여 이거 디테일하게 알 필요 없어요. 그냥 알겠죠? 예. 이거 막 이거 뭐 이거 안다고 이거 알면 뭐 그냥 이거 풀고 뭐 논문 쓸 것 같으면 수학학자지 뭐 프로그래밍 뭐 굳이 할 필요 없죠. 그냥 대충 아, 이거는 당연히 삼 점 일사라는 걸 알기 때문에 type casting만 알고 있으면 되지. 맞죠? 자, 이번에 여러분들이 자주 써야 될 함수가 하나 나옵니다. 자, math 점 round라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뒤에 또 나오게 되는 될 method가 하나 있는 게 바로 math 점 random이라는 method가 있는데요. 자, math 점 round 함수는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값을 반환을 시켜요. 그럼 결국에는 뭐다? 자, 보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다고. 그리고 Math round를 해버렸어. 그럼 Math round는 결국에는 소수 첫째 자리, 소수, 소수, 아니, 소수 자리가 열 개가 있든 스무 개가 있든 상관하지 않고 첫째 자리에서 무조건 반올림 칩니다. 그럼 정수 나오겠죠. 그런 놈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얘는 뭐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는 그러한 method는 없나요? 네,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만들어서 씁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이제 나머지 연산자는 너무나 많이 했기 때문에 한번 보세요. 나머지 연산자는 나누기를 한 나머지를 반환을 하는데 얘는 주로 우리가 배수 검사할 때 많이 씁니다. 공배수라든지 뭐 아니면 최소 공배수, 뭐 아니면 최대 뭐 뭐 또 뭐 홀수 짝수라든지 이런 것들 구할 때 우리가 if 구문을 써서 많이 씁니다. 그렇겠죠? 나중에 활용을 해보시면. 왜 다들 잠 옵니까? 잠 오면 좀 잘까? 어, 힘이 없어 보여, 전부 다. 자, 이게 이제 왜 이렇게 나오는지는 다 안다, 그죠? 맞나요? 예, 나머지하고 자, 몫과 몫이 일이고 나머지는 이다. 근데 이게 지금 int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죠? 더블이라면 일 점 얼마 나오겠죠, 그죠? 맞나요? 예, 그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용도는 홀수, 짝수 등 배수 검사에 주로 사용을 합니다. 자, 이게 바로 퍼센트는 나머지를 구한다라고 생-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shift 연산이 나오는데요. 자, 일단은 이 shift 연산은 어렵습니다. 근데 공식을 알거, 알거나 아니면 개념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다면 상당히 쉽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거에 대해서 어, 지금 몇 시죠? 칠 분이네요. 어, 요까지 하나 끊고요. 아, 아니, 끈 아직 시간이 얼마 안 됐으니까 어, 끊지 않고 멈췄다가 어, 요거는 제가 칠판에서 설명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예, 잠시. 자, 이거를 우리가 이클립스에서 한번 보자고. 자, 이클립스에서, 아니, 치지 마. 좀 이따가 치면 되니까 같이. 자, 내가 여기서 테스트 폴더에서 여기서 테스트 EX 여기에서 한번 만들어 볼게. 자, 이렇게 치면 돼. 그냥 여기서 sysout 이렇게 해서 뭐야? 십오 뭐야? left에 라이트야. 라이트 삼이다, 그지? 실행해봐. 실행을 하니까 일로 나왔어, 정답은. 그리고 복사해서 밑에 거 붙였어. 이십에 left 사야, 그지?
사 했어. 삼백이십. 이거는 맞나? 네. 어. 근데 왜 어, 이씨, 꺼야지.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칠판에서 설명을 했던 거와 동일하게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해. 그냥 이놈이 이 자리가 여기에 원래 있었는데 left로 가라고 했으니까 그냥 두 칸을 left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앞대가리들을 잘라내야 되잖아. 그지? 어, 잘라내고 뒤로 붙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맞나? 오케이. 오케이. 어. 됐나? 어. 그래서 이 shift 연산자는 원래 어 얘는 우리 왜 이렇게 그래픽 분야에 보면 쓰리디 맥스라든지 쓰리디 printing 하는 이러한 어, 프로그래밍 tooling들이 있는데 그 tool들 중에서 이렇게 막 왜곡지게 만들고 막 이런 것들 있지. 순간적으로 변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shift 연산하는 게 굉장히 씨피유한테 무리를 주거든. 실질적으로 엄청나게 씨피유에 무리를 줘. 그래서 이것을 이제 소위 말해서 요즘에는 피씨가 많이 좋아져서 뭐 그렇게 그렇지만은 그래도 어 이 그래픽 포토샵이라든지 일러스트레이터라든지 쓰리디 돌리는 이런 쪽 이런 쪽에서는 이 왜곡이 심해져야 되고 그런 것들을 계속 영일 영일 영일로 바꿔야 되는데 그걸 한 방에 shift를 해야 되는 그러한 케이스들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들은 보통 모델링 할 때 쓰리디 이제 건축 분야의 캐드라든지 이런 쓰리디 캐드 이런 분야에서 많이 쓰여져. 알겠어? 어, 그래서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한테는 어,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아. 딱 깨놓고 얘기해서. 많이 쓰이지 않고 다만 우리도 그림이 아 그림이란다. 게임 있지, 게임. 게임. 게임 있지, 게임. 게임에서는 많이 쓰이겠지, 그지? 어, 그래서 그래도 그래도 공부했다면 공부했다면 shift 연산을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지, 그지? 맞잖아. 처음 들어봤는데요. 하면 안 되잖아. 그지? 어. 자, 오늘 이론은 여기까지 할 겁니다. 자, 끊을게요.